그간 상대팀 마운드에 좌완 투수가 등판할 때마다 좌타자인 김혜성을 벤치로 불러들이는 패턴을 고수해온 LA 다저스의 데이브 로버츠 감독. 그가 이날 경기에서는 구원 등판한 좌투수를 상대로도 김혜성을 교체하지 않는 이례적인 결정을 내리면서 이는 미국 현지 메이저리그계에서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일부 분석가들은 김혜성이 지닌 남다른 잠재력을 마침내 로버츠 감독이 인정한 것이라고 해석하며 이날 김혜성의 경기 내용을 면밀히 들여다보면 로버츠 감독이 왜 자신의 원칙을 깨고 김혜성을 좌투수와 맞붙게 했는지 그 안에 숨겨진 진짜 이유를 파악할 수 있다 고 언급해 팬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펼쳐진 김혜성의 인상적인 활약, 저희 더 스포츠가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LA 다저스는 지난 8일 미국 미주리주 세인트루이스에 위치한 부시 스타디움에서 펼쳐진 2025 메이저리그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와의 원정 3연전 시리즈 중 두 번째 시합에서 맞붙었습니다. LA 다저스는 최근 팀 타선 전체가 깊은 침체에 빠지면서 직전 경기에서 단 한 점도 기록하지 못한 채 카디널스에게 0대5의 완패를 당했고 이로 인해 디펜딩 챔피언으로서의 의신을 크게 실추시켰습니다. 이 경기를 지켜본 일부 팬들은 상대 선발이 좌투수일 때 플래툰 시스템을 이유로 김혜성을 선발에서 제외하는 것까지는 억지로 이해해보겠다. 하지만 바로 전 경기에서는 상대가 우완 투수였음에도 사할의 맹타를 휘두르는 9번 타자 김혜성을 납득할 수 없는 이유로 제외한 것이냐? 라며 로버츠 감독의 선수 운용 방식에 대해 강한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비판을 의식이라도 한 듯 로버츠 감독은 이날 경기에서 김혜성을 9번 타자 겸 중견수로 선발 라인업에 포함시켰고 무려 나흘 만에 주어진 출전 기회에 많은 팬들의 관심이 쏠렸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김혜성이 맞서 싸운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의 선발 투수는 바로 2023년 KBO 리그에서 활약했던 에릭 페디였습니다. 그는 2023 시즌 KBO에서 MVP와 투수 트리플 크라운, 골든글러브, 그리고 최동원상까지 모두 휩쓸며 리그를 완전히 지배했던 막강한 투수입니다. 김혜성은 키움 히어로즈 소속 시절 에릭 페디를 상대로 11번 타석에 들어서 2개의 안타, 타율 0.182와 5개의 삼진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해 일부 전문가들은 김혜성은 메이저리그 진출 이후 자신의 타격 메커니즘을 대대적으로 개조했다. 에릭 페디 역시 새로운 구종인 스위퍼를 장착하며 과거와는 전혀 다른 유형의 투수로 진화했다. 완전히 달라진 두 선수가 과연 어떤 승부를 펼칠지 대단히 흥미로운 맞대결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김혜성은 3회 1사주자 없는 상황에서 첫 번째 타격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페디는 김혜성을 상대로 초구에 91마일짜리 스트라이크 존 상단으로 향하는 커터를 던졌고 김혜성은 이를 그대로 지켜보며 스트라이크 카운트 하나를 내주었습니다. 첫 스트라이크를 잡아낸 페디는 유리한 고지를 점한 뒤 김혜성의 헛스윙을 이끌어낼 목적으로 바깥쪽으로 흘러나가는 88마일짜리 체인지업을 구사했으나 김혜성은 이 유인구를 완벽하게 골라내며 볼카운트를 1-1으로 맞췄습니다. 이어서 페디는 김혜성의 몸쪽으로 바짝 파고드는 94.6마일의 강력한 싱커를 스트라이크 존 경계선에 정확히 꽂아 넣었고 김혜성은 이 공을 놓치지 않고 받아쳤지만 아쉽게도 타구는 중견수 뜬공으로 처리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김혜성은 첫 타석의 아쉬움을 두 번째 타석에서 완벽하게 만회하며 다저스 팀의 사할의 9번 타자가 얼마나 무서운 존재인지를 각인시켰습니다. 페디는 김혜성을 상대로 초구의 스트라이크 존 높은 쪽을 공략하는 89마일짜리 커터를 던졌고 공이 다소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김혜성은 방망이를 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주심이 이 공에 스트라이크를 선언하면서 순식간에 원 스트라이크라는 불리한 카운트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혜성은 이 상황에 전혀 동요하지 않고 페디가 연달아 던진 두 개의 유인구를 모두 침착하게 골라내며 2-1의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어내 다저스 팬들의 환호를 자아냈습니다. 김혜성은 상대가 볼카운트에 몰렸기에 정면 승부를 할 것이라 예상했지만 페디는 오히려 이 상황을 역이용하여 김혜성의 바깥쪽으로 떨어지는 89마일짜리 커터를 던졌습니다. 그러자 김혜성이 이 공을 환상적인 기술로 밀어쳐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깨끗한 안타로 연결시켰습니다. 현지 해설진은 겉보기에는 쉬워 보일지 몰라도 풀카운트라는 극한의 압박 속에서 바깥쪽 코너로 절묘하게 떨어지는 커터를 저렇게 공략한다는 것은 경이로운 수준의 타격 기술이 없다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라며 실로 엄청난 스윙이라고 극찬했습니다. 김혜성은 1루에 안착한 후 곧바로 2루 도루까지 성공시키며 무사주자 2루라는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팀의 슈퍼스타 오타니에게 연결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오타니의 후속타가 터지지 않으면서 아쉽게도 이 기회는 득점으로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현지 해설진은 김혜성은 메이저리그 데뷔 이후 도루를 시도하여 단 한 차례의 실패도 없이 100%의 성공률을 기록하는 믿을 수 없는 주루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 고 언급했습니다. 다저스는 전날 경기에 이어 이날도 타선의 침묵이 계속되면서 7회 초 김혜성이 타석에 오르기 전까지 다시 한번 0대0의 팽팽한 투수전이 이어졌습니다.
김혜성이 무사 상황에서 선두 타자로 나섰기에 팀의 승패는 그가 출루에 성공하느냐 마느냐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이날 경기의 가장 중요한 승부처였습니다. 김혜성은 이러한 기대에 완벽히 부응하듯 2-2의 불리한 카운트에서 스트라이크 존 한복판으로 들어오는 96마일짜리 싱커를 받아쳐 투수 머리 위를 살짝 넘기는 절묘한 내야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도 후속 타자들이 침묵하면서 김혜성은 득점을 올리지 못한 채 아쉬움을 삼켜야만 했습니다. 다저스는 김혜성이 무사 상황에서 두 번이나 선두 타자로 출루하며 공격의 물꼬를 텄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 점도 뽑아내지 못했고 결국 또다시 카디널스에게 1대2로 패배하며 2연패라는 깊은 부진의 늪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경기 종료 후 로버츠 감독은 이날 경기의 패배 원인에 대한 기자들의 질문 공세에 어떤 방식으로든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득점으로 연결할 방법을 반드시 찾아내야 한다. 최근 우리 팀은 그 역할을 해내지 못하고 있다. 선발 투수가 6이닝 동안 무실점으로 역투했지만 공격진의 문제로 인해 득점을 지원하지 못했다. 고 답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김혜성이 오랜만에 선발로 출전하여 선두 타자로서 훌륭한 기회를 여러 차례 만들었지만 우리가 그 기회를 살리지 못하면서 결국 패배라는 대가를 치렀다. 고 덧붙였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유독 부진했던 점에 대해서는 어제도 비슷한 질문이 있었지만 내가 보기에는 잘 맞은 타구가 불운하게 잡힌 경우도 거의 없었다. 솔직히 말해 우리가 상대 투수들의 공을 제대로 공략하지 못했다고 생각한다. 고 자평했습니다. 그는 현재 팀이 약간의 과도기를 겪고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감정적인 동요에 휩쓸려서는 안 된다. 모든 선수들이 최선을 다해 훈련하고 있으며 이 상황이 곧 반전될 것이라는 믿음을 가져야 한다. 당연히 결과는 실망스럽지만 분노하거나 좌절해서는 안 된다. 며 선수단을 독려하는 리더의 자세를 보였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가장 큰 관심사 중 하나는 7회에 좌완 투수 스티븐 메츠가 마운드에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김혜성을 교체하지 않고 그대로 타석에 내보낸 로버츠 감독의 결정이었으며 이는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기자들 역시 그동안 좌투수가 등판하면 거의 예외 없이 김혜성을 교체해왔는데 이번에는 왜 교체하지 않았는가? 라는 핵심적인 질문을 로버츠 감독에게 던졌고 그는 예상 밖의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그는 김혜성을 타석에 그대로 둔 배경에 대해 그가 이전 두 번이 타석에서 보여준 집요함과 투지 때문이었다고 설명하며 김혜성은 오늘 에릭 페디를 상대로 정말 잘 싸워줬다.
끈질기게 카운트 싸움을 벌였고 까다로운 유인구에도 속지 않았다. 매우 수준 높은 타석 내용을 보여주었기에 그를 교체할 이유가 전혀 없었다. 고 밝혔습니다. 그때 한 기자가 김혜성이 KBO 시절 에릭 페디를 상대로 11타수 2안타, 5개의 삼진을 당했던 기록에 대해 알고 있었는가? 라고 묻자 그는 김혜성이 한국에서 페디와 맞붙었던 사실은 전혀 알지 못했다. 고 답하며 다음과 같은 보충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그는 과거의 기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의 모습이 중요하다. 김혜성은 이곳에 와서 자신의 타격폼을 완전히 바꿨다. 그는 더 이상 한국에 있을 때의 김혜성이 아니다. 나는 그가 최근 보여준 모습처럼 어떻게든 출루하거나 좋은 타구를 만들어낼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고 그 믿음에 기반하여 기회를 부여하고자 했다. 고 말했습니다. 이 발언은 그의 김혜성에 대한 인식이 근본적으로 변화했음을 시사하며 앞으로 김혜성이 좌투수를 상대로도 더 많은 출전 기회를 보장받게 될 것임을 강력하게 암시했습니다.